3월 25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연세우유 초코 생크림빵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아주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. 나는 누군가에게 무엇으로 기억될 것인가? 가끔씩 하는 생각이지만 오늘이 그 가끔인 때다. 자존감의 문제일까? 타인의 생각을 짐작해보는 일만큼 무례하고 의미 없는 일이 없지만 어째선지 자꾸 생각하게 된다. 이런 생각은 어쩌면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지 못함에서 오는 질문일지도 모르겠다. 내부에서 답을 얻을 수 없으니 외부에서 답을 얻으려는 시도이지 않을까? 스스로에 대한 생각은 우울해지기 딱 좋은 일이라지만 그럼에도 나는 나를 알고 싶은걸. 언젠가부터 살아감은 내 사용설명서를 만들어가는 일이라 생각하고 있다. 군대에서도 사용설명서라는 이름으로 나에 대한 것들을 써내려가기도 했었는데 어쩌면 그런 일련의 행위들이 여기까지 온 거지 않을까? 그래서 타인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? 스스로를 알아가려는 사람으로 기억될까? 작은 소망인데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. 굿맨이었으면 좋겠어요. 3월 25일 B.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길 생일 축하합니다. 끝.